이번 시간은 생력재배입니다. 이 생력재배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생력화라는 표현을 쓰죠. 예, 요거 한자로 써보면 요렇게 쓰거든요. 덜 생자입니다. 뭘 덜어요? 힘을 덜겠다. 그래서 이 노동력을 덜, 더는 이러한 재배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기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발달이 되면서 이 기계를 이용해서 노동력을 감소시키는 이 그러한 재배 방식을 우리가 이 생력 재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개념만 조금 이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만, 의만 한번 볼까요? 이 고품질 저비용 생산으로 전환이 불가피한 최근 상황은 재배 과정에서 노동력을 절감하고 재반 비용을 줄여 생산성을 높이는 데 목적을 두고 있으나 이 농촌은 노동력 감소 및 고령화로 노동 인력의 양적 질적 저하가 가속되고 있으며 밀려드는 농산물의 수익 개방에 따라 재배 방법 개선이 요구된다. 그래서 농업 생산비의 많은 부분은 노임이 차지하고 농업 노동의 노력의 대부분은 잡초 방지하는 데 소비한다. 보다 많은 수익을 보장하려면 농업 노동력을 크게 절감할 수 있는 재배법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생력 재배라 한다. 그래서 이 노동력에 농업에 가장 많이 이 들어가는 소요되는 경비를 봤더니 생산에 소요되는 게 노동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떤 기계와 이 단순화 이렇게 시켜서 이 노동력을 더는 재배 방식을 생력 재배라 한다. 그 외 나머지 건 특별한 거 없고요. 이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양가로 삼 번에 생력 재배 조건 한번 볼까요? 이 농지가 생력화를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예전의 농지들은 어떠한 그 논 같은 경우에 계단이 져 있다거나 이랬는데 지금은 어때요? 전부 다 경지 정리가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 경지 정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떠한 기계를 대기가 기계 작업하기가 용이해지더라. 그래서 이런 그 것들이 사전에 작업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 기계화 시키기가 쉽지가 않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넓은 면적을 공동 관리에 의하여 집단으로 재배한다. 또 기계의 이용에 따른 남은 노동력을 수익화해야 한다.
품종의 선택, 재배 방법, 작부체계 등의 개선 등 기계화 적응 재배 체계를 확립해야 하고 국가 차원에서 보조와 농업인의 협동정신, 연구심 등이 발휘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기반들이 되어야만 이 기계를 이용해서 이 대량 생력 재배가 가능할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기계화 재배라는 얘기인데 이 기계를 이용해서 재배하겠다 이런 얘기죠. 이 기계화 농업에 대한 그 기본 개념들 한번 보죠. 농업 기계화의 추진에 따라 노동 능률과 농업 생산력을 역이 증대되어 경영 규모의 한계를 벗어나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고 이 노동을 절약시키는 기계화의 생력 효과는 농업인의 중노동에서 벗어나게 하고 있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어, 삼, 동그라미 삼 번 한 번만 내, 내용 볼까요? 이 농업 기계화를 통한 노동 생산성과 이 토지 생산성을 높여 얻을 수 있는 소득 증대 방안은 다음과 같다 해서 이 먼저 노동 생산성이 증가한다. 이유는요, 단위 노동 시간당 작업량이 늘려서 능률적인 작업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 노동 생산성이 증가하고, 그리고 토지 생산성이 증가하는데 이유는요, 적합한 농업 기계의 사용은 각종 재해를 감소시키고 적기 작업의 실시, 수확 후의 관리, 이 토지 이용률의 증가 등으로 생산력이 높아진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정밀농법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예, 개념 한번 볼까요? 예, 정밀농법이란 농토 내에서 예, 토양 정보를 기초로 시비량, 파종량을 결정하여 불필요한 농자재의 투입을 최소화, 기계의 이용 효율을 향상시키고 수확량 증가와 고품질화 등의 최대 이익을 얻으며 아울러 환경 오염을 줄여서 지속적인 농업 생산을 수행하는 것을 말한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어, 동그라미 삼 번 한번 보죠. 정밀농업은 포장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지피에스를 이용한 이 위치정보 시스템, 포장 정보를 검출하는 생산 시스템, 검출된 포장 정보를 가시적인 지도로 표현하는 지도화 시스템, 그리고 이 지도를 바탕으로 포장을 정밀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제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를 통틀어 정밀농업 시스템이라 한다. 그래서 이 어떤 이 투입되는 여러 가지 이 자재라든가 이것들을 정밀하게 관리하자, 이런 개념들입니다. 다음은 이 재배관리.